는 그리스도의 왕의 주일이다. 그렇게 정해 놓게 됐어요. 우리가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이 하나님이시다. 우리하고 달라요. 사람. DNA가 다르다 그 말이에요. DNA가 다 99.9%를 같아도 하나만 틀려도 틀리다는 거예요. 네, 우리 예수님하고는 몇 프로가 틀린가는 몰라도 하여튼 우리하고 DNA가 틀려요. 그는 근본 하나님이셨고 또 그래서 우리 인간이 올 때 전능하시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그것을 성육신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올 때 태어나야 하는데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거예요. 처녀의 몸에서 이렇게 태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사람으로서는 할 수가 없죠. <clears throat> 그래서 왜 이렇게 오셨냐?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게 됐냐? 하는 것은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첫째로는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려 오셨다. 이 성경은 모두가 다 예언의 말씀으로 되어 있어요. 구약은 전체적으로 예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신약에도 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제 예언의 말씀이 엄청 많이 있어요. 가장 우리가 인간으로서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내가 십자가에 죽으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겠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예언을 하셨어요. 3일만 되면 거짓이 들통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할렐루야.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는 우리에게 보혈피를 주셨고 우리가 믿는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달리신 분은 죽으셨어요. 죽으셨는데 왜 죽으셨냐? 우리의 모든 죄과를 씻기 위해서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지게 됐어요. 그래서 십자가 이후부터는 우리가 믿는 예수는 부활하신 예수님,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오늘날에도, 오늘까지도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예언의 말씀 속에서 전부 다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사시다가 하늘나라에 올라가셨는데, 올라가시기 전에 내가 떠나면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리라. 그 성령이 우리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는 겁니다. 하나님. 성령을 너에게 보내리라. 그래서 그 약속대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 부활하신 후 열흘 만에 성령이 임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여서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모든 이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선물로 주시리라. 할렐루야. 성령을 우리가 다 받은 사람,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은 그 사람은 믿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학자들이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압니까? 많이 알아요, 학자들이. 비교 종교학을 합니다. 예수 연구하고 석가 연구하고 무슨 뭐 공자 연구해서 비교 연구를 해서 이것은 어느 성인이 말한 것이 좋고 이것은 어느 성인이 말한 것이 좋고 다 비교를 해요. 그러면은 그 비교 연구학을 하는 분들의 책을 읽어보면 다 똑같아. 다 그분들의 그 연구학의 핵심이 뭐냐? 어떻게 하면 선행적, 도덕적인, 윤리적인, 철학적인 이런 면에서 연구를 해요. 그러면서 예수는 철학적으로 좀 모자라다, 그렇게 또 평가를 해요. 예수님은 철학을 가르치러 오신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밝혀줘야 하는데 밝히지 못하는 거 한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만이 구원의 구주다. 이걸 밝히질 않아요. 이것을 학적으로 왜 못 밝히는 겁니까? 그거 밝히면은 다른 종교에서 몰매를 맞아. 그제 그 어디 겨우 대학 교수 하는 집도 막 뛰어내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어? 난리가 나요. 못 밝히는 거예요. 그러나 신학자들은 밝히지 않아요. 신학자들은. 그분은 신학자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인 것을 증거하는 그런 이론적인 해석을 해주는 게 신학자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모두가 다 구원받고 구원받은 사람이 우리 주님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약속.
모두가 다 우리는 약속을 믿고 약속을 믿어야 그게 믿음이에요. 아이고, 성경 읽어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돼야? 그러면 믿음이야. 제가 성경을 찾아보니까 창세기 18장 10절 이하를 보니까 이게 내용이 뭐냐면 <laughs> 아브라함의 75세 때 자기 집을 떠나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그랬어요. 75세. 예, 사라는 65세죠. 75세, 65세인데 하나님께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약속을 하셔요. 근데 10년 가도 아기가 없어. 20년 가도 아기가 없어. <clears throat> 10년 가서 아기가 없는데 10년쯤 되니까 안 되니까 이 사라 여자분이, 부인이, 우리 주인 양반이 주인 양반의 씨를 받아야 이게 큰 민족을 이루든지 말든지 하지. <laughs> 이게 그래가지고 잔꾀를 냈어요. 믿음은 잔꾀를 내면 안 됩니다. 믿음 말씀대로 믿어야지. 잔꾀를 내가지고 여보 여보 여보, 나는 아무리도 벌써 끝났어. 끝났어. 근데 당신은 아직 안 끝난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젊은 종이 있는데 하갈이라는 종이 이쁘잖아. 그러니까 딱 하루 저녁만 씨를 좀 받아줘. <laughs> 그러고 갔어요. 사라가. 자기 부인이 허락하니까 제가 소설 성경을 읽어봤었더니 아브라함이 속마음으로 기뻐하더라. <laughs> 소설 성경이 젊은 하갈을 품에 안긴다고 하니까 그게 소설이죠. 소설가가 쓰니까 아브라함이 속없이 속마음으로 마음이 기뻐해서 하갈과 동침하더라. 그렇게 써놨어요, 소설가들이. 그리고 또 있을 수 있는 또 그리고 했는데 이 하갈이 임신을 했어요. 임신한 걸 보고 자기 주인을 막 구박을 하는 거예요. 이 여자분들은요, 임신했다 하니까 그냥 이게 완전히 자기 주인을 그냥 완전히 하녀 부리듯게 그냥 지가 그 자리로 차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자리로. 자기 분수를 알아야지. 분수를. 우리 강분순 권사님 안 나오셔서 다행이네. 분수를 알아야, 분수를. <laughs> 서경덕 집사님 분수 아시죠? <laughs> 분수를 몰라, 이 여자가. 그래서 사라가 자기 남편 아브라함에, 여보 여보, 내가 당신 시바주에서 준 저 여자가 나를 이렇게 무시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했어요? 그러니까 당신 애기도 못 낳게 그러지 했으면 이 여자가 어디 가서 도망 나갔든지 죽었든지 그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사랑해. 여보, 그 여자는 당신 거 아니요. 당신 종이잖아요. 당신 맘대로요. 죽이든지 살리든지 당신 맘대로 하면 되지 뭘 문제요. 그러니까 네, 애기를 낳아보니까 쫓아내버렸어요. 그런데 그 후에 하나님의 사자가 온 말씀이 어디 가서 창세기 18장 10절의 말씀 이하 말씀 보니까, 아니 창세기 18장 10절 이하 보니까 이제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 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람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 속마음을 하나님 아시죠. 여호와께서 그러죠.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14절 같이 보시죠. 시작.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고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다 이제 소망이 없는 것 같이 생각했는데 소망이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네 씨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래서 사라는 큰 어미가 되겠다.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이다. 이렇게 불가능하게 된 약속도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켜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수두룩. 예레미야서 보면 예레미야 전체가, 오늘 제가 24장을 저에게 소개하는데 예레미야서 전체가 예언서지 않습니까? 예레미야서가 대예언서, 이사야서도 예언서. 이렇게 두꺼운 책이 다 예언의 말씀으로 되어 있어요. 예언서. 그래서 분류하기를 예언서 이렇게 분류를 했어요. <coughs> 예레미야가 이제 24장 이하 말씀 보니까 24장 3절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여 무화과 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그렇겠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갈대아인의 땅이면 바벨론에서 바벨론 포로를 끌려갔는데 하나님께서 이 택한 유다 나라를 아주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같이 말도 안 들고, 우리 전라도 말 징하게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니까 이리 또 안 듣고 저리 또 하나님께서 채찍을 내리신 것이 결국은 바벨론 포로로 다 끌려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한 사람이 40년 동안 20세 이상 다 죽었는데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70년을 살으니까 거의 다 죽었어요. 그렇게 해서 그 2세들에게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그거 2세도 유대민족 아닙니까? 그래서 너희들은 도저히 안 되겠다. 그냥 하늘에서 유황불을 내려서 다 죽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은 너무나 좀 잔인하니까 너희가 수명대로 다 살아라, 바벨론에 가서. 그런데 거기 가서도 내가 너희를 돌봐주마. 아이, 우리 하나님 정말로 속 없으시오. 그냥 내비두지. <laughs> 거기서 돌봐. 이게 예레미야. 그렇게 갔어요. 그런데 예레미야 25장 12절 이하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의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겠다. 70년이 되면 바벨론도 망하게 하겠다 그거예요. 그러니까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다 그랬죠. 내가 잘못했는데도 나를 핍박하는 사람 하나님이 갚아준다 그 말이요. 아브라함에게. 이 바벨론은 지금 유대인들이 갔는데 70년에 그 땅도 없애버리겠다. 얼마나? 이 애굽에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얼마나 고난을 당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 죄입니까? 아니, 저 애굽 백성들이 뭔 죄입니까? 그냥 와서 자기들이 이민 와가지고 인구가 자연 증가해갖고 해서 이렇게 상당히 많아가지고 무슨 몇백만 명, 장정만 60만 명 이렇게 해서 많이 이렇게 컸는데 거기서 이제 먹고 살고 자식 낳고 이렇게 다 컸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빼내려고 애굽에다가 재앙을 10번이나 내려요. 10가지나. 애굽 사람들이 뭔 죄입니까? 왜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렇게 사랑한다. 바벨론에 가서도 내가 너희를 돌볼 뿐 아니라 바벨론을 망하게 한다고요. 너희들 핍박한 바벨론을 70년이 되면 70년. 놀랄. 그래서 애굽에 온 게 애굽의 장자가 다 죽어버렸어요. 열 번째 재앙은. 그 사람들이 뭔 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그렇게 재앙을 내리시는데 바벨론에 가 살려고 70년 후에도 바벨론을 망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 오늘 하나님의 심판 안 내려요. 그한테 하나님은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하시면서 심판하시다. 인내하신. 그랬더니 70년이 찼더니 에스라 1장 1절 이하 말씀을 보니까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이게 70년이 딱 됐을 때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70년 후에 이제 하신 말씀이요. 70년. 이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하나님은 이방 나라 왕을 감동시킴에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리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게 이방 왕에게 누가 명령했어요? 누가 명령했어요? 2절 여호와께서 명령을 했다 그 말이. 애굽의 바로 왕은 하나님께서 명령을 해도 안 들었는데 이 고레스 왕은 이 명령을 들었어요. 그리고 성전을 왕의 명령으로 지을 수 있는데 아니다. 성전은 유대 백성이 가서 지켜라. 성전을 우리 성전도 우리 교인들이 지을 거 아닙니까? 어? 성전을 누가 와서 딱 지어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냥 우리 성전 건축할 때 얼마나 그냥 성도들이 자기 돈 내면서 기뻐하고 자기 돈 내면서 기뻐하고 이 성전 짓지 않습니까? 우리 성전을. 예? 이게 누가 그래요? 성전 지을 때 고생한 사람하고 안 지을 때 고생한다고 온도차가 틀리다네. 예? 그렇게 온도차가 틀리대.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해서 고레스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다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언을 많이 하셨습니다. 세상 끝날 또 오시겠다고도 예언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13장 24절 이하 말씀 보니까 그때 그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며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할렐루야. 다 모이. 이 약속은 믿어지면 믿고 그러시요. 하여튼 아직 안 돌아왔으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믿는 자들이 믿어야 해요. 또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구원을 성취하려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보면 <coughs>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며, 18절 보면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않으므로, 뭘 믿지 않으므로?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않으므로 심판. 구원은 뭐입니까? 우리 예수의 이름을 믿는 것이 구원입니다. 로마서 10장 13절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뭐요? 구원을 받아요. 할렐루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은 선행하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종교 비교 종교학자들은 선행하면 천국 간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선행해서 천국 가면은 조사 딱 해서 나 같은 사람은 천국 가겠어요? 아이고, 너 매달 며칠 매달 며칠 날, 어? 너 엄마 속이 먹었구만. 어? 너 매달 며칠 며칠 날 너 교인들 속이 먹었구만. 너 매달 며칠 며칠 날 너 목사 속이 먹었구만. 그거 다 나오는 거다. 요즘 뭐 우리나라도 보니까 뭐 이재명 씨인가 뭐 누구 하는데 그냥 무슨 뭐 현미경 받고 찾아. 할 일들도 대개도 없어. 예? 도지사 일이나 좀 잘하게 하지. 예? 저러니까 계속 저러고 나가면 이게 그놈이 그놈이다. 그런 소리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 보면 이렇게 해서 오직 주님만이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사도행전 4장 12절 같이 보십시다. 시작.
할렐루야. 석가에게 구원 주지 않았어요. 공자에게 구원 주지 않았어요. 소크라테스에게 구원 주지 않았어요. 그러나 비교 종교학자들은 석가도 성인이요, 공자도 성인이요, 마호멧도 성인이요, 소크라테스도 성인이요, 예수도 성인이다. 5대 성인, 5대 성인 시험 볼 때 써라 우리 5대 성인. 그 예수를 안 쓰면 점수가 깎여. 예, 이게 세상이요. 이게 세상. 어? 점수가 깎여. 이게 이제 저는 점수가 깎이더라도 안 썼어 옛날에. 예수 믿고 난부터는 안 써. 예. 왜? 그래갖고 다행히 네 명 이상 쓰면 또 다 줬다대 점수를. 4명만 써. 그리고 한 명 더 쓰려면 자기 이름 써도 돼. 성인, 5대 성인. 우리 예수님은 성인이 아니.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 우리 예수님은 구원자시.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사람하고 DNA가 틀려. 그런데 어떻게 성인이 됩니까? 예? 어떤 분은 그래요. 이 교회 간 게 설교 잘하는만, 저 교회 간 게 설교 좀 못하는, 뭐 설교 잘하고 못하고 고르고 골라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근데 뭐 어떤 설교고 예수가 구주이신 걸 증거하면 잘하는 거예요. 그거 설교가 뭡니까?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예수님이 구주라고, 그거 증거라고 신학교에서 그냥 죽으라고 그냥 밤낮으로 레포트 쓰고 배우는 거예요. 예? 또한 마지막 생각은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빌라도는 마지막으로 예수님에게 진리가 무엇이냐 그랬어요. 여러분, 진리가 뭡니까? 제가 배울 때는 진리는 하나뿐이 없다고 그랬어요. 하나. 진리. 하나뿐이. 어떤 의제에서 하나뿐이 없어. 예. 사람은 죽는다. 그 진리요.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 그 진리요. 근데 그것이 진리가 아니다. 이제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것이 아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진리인데. 뭐냐? 지구가 돌아간대. <laughs> 옛날에는 이 해가 돌아가는 줄 알고 동쪽에서 서쪽으로 뜬다는데, 어쨌든 그게 진리요. 지구가 돌아가는 것이 진리요. 지구가 삥 돌아서 아침 도니까, 아침 되니까 여기 동쪽에서 동쪽에 오니까 <laughs> 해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게 <laughs> 동쪽에서. 우리는 그냥 쉽게 동쪽에서 서쪽으로 진다. 그게 진리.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진리요. 믿습니까? 이 진리다. 근데 이 빌라도가 뭘 모르니까 예수님께서, 이 빌라도가 물었어. 예수님의 진리가 무엇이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 빌라도가 진리를 알고 싶은가 나 다시 물었어. <coughs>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설명 물을 때 네 말이 옳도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2장에서 그래요. 그는 근본 본체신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진리는 뭡니까? 진리를 아는 것으로 세상 모두를 이미 다 알아보신 것이 될 정도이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우리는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나는 성공했다. 나는 예수를 믿음으로 복을 받았다. 나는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는 천국 시민이다. 이걸 알으면 세상의 지식을 다 아는 거나 마찬가지. 이사야서 62장 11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coughs> 마태복음 21장 9절 보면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호산나. 주님은 구원이시다는. <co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 이전 대림절 전 주일인 오늘을 교회력에 의하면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이다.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기에 예언하신 말씀을 다 이루시고 구원의 역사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하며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대림절을 기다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아버지, 우리는 왕이신 그리스도를 언제나 찬양하며 감사하며 주를 따르는 귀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